백스핀과 이런 회전을 줘가지고 공을 옆으로 보내.
진짜 웃긴다.
방향과 힘 조절, 아, 많은 것을 신경 써야 하는 고난이도 미션인데요.
탁구 치는 사람들이 당구를 칠 때 그
회전이 도는 게 비슷하기 때문에 어디로 맞추면 어디로 가고 뭐 이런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.
말과는 다르게 잔뜩 긴장한 표정의 달인. 마침내 주사위는 던져지고 순식간에 와르르 넘어지고 마는 볼링.
희한하다.
희한하네. 너 너무 깜짝 놀랐다. 티비 탁구 보는 거 처음 봤어.
치지도 않고.
어, 앉아서 보네.
아니, 글씨 다 읽는 것처럼 이렇게 보더만.
아니, 뭐 또 계속 봐, 티비를 쟤.
아, 너무 웃긴다.
아, 계속 볼 거야. 탁구 끝났어, 덕선아. 이제 광고 나오네. 덕선아, 탁구 끝났어. 어, 끝났어. 덕선아, 엄마 탁구 계속 틀어줘? 보고 싶어? 덕선아, 엄마 탁구대 사줄까? 탁구대 사줄게. 재밌어, 덕선이? 뭐 눌렀네. <laughs> 뭘 눌렀어? <laughs> 이거 스톱 눌렀구나. 이거, 이거 누르면 안 나와, 소리가. 이렇게 해야지 나오지. 너무 재밌어요? 그렇게까지 집중할 일인가?